둘 중에 하나, 헤어 vs 벨페.
나도 아들 유강 먹어보고 싶다.
나도 나도 먹고 싶다 진짜. 아 이거 아 원정대야? 잠깐만, 이거 원정대야? 아 이거 원정대야? 이렇게 하면 어 원정대 개수 늘어나네? 맨날 저거 갈아서 본캐가 만들면 되잖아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그러면 이렇게 갈아서 갈기만 하면 본캐한테 몰아줄 수 있는 거잖아. 엘릭서 클골 나오면 다 사서 본캐 오십오 작 하라고 팔아도 되고. 그러게 팔아도 되네. 팔면 칠 골드인가 오 골드인가 그럴 텐데 적어도. 자 보자. 아씨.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힘. 힘 공격 가자. 사 회부터 요거 요거 하고 나서 이제 그걸 텐데. 최고 단계 삼 단계 올려주기. 좋았어. 끝났고. 생축 끝내버려. 아 만화 가지마. 만화 가지마. 아 안되잖아 이러면. 아. 아하, 왜 안 되냐고. 아 요거 맞추면 되는데. 그렇네요. 나중에 무기 엘릭서 나오면 저 옵션 딱 들어가겠다. 물리 방어 관통도 나오나봐. 어? 무기 엘릭서? 뭐 지금 무기 엘릭서 얘기 나오는데? 지금? 여기 봐, 지금 사람들이 이런 얘기한대. 이거 나중에 물리 방어 관통도 나오나봐. 관통 크크. 나중에 무기 엘릭서 나오면 저 옵션 딱 들어가겠다. 이거 재밌네. 마을에서 얘기하는 거 봐봐. 어디 있지? 누가 얘기하냐? 어, 저기 있다. 여기 있다. 두 분 얘기하고 있네. 그럼 이제 뭐가 나오려나? 버프 지속시간 증가 같은 쿨감? <laughs> 아 이거 뭐야, 왜 이렇게 귀여워? 뭐지, 이분들 친구인가? 궁금한데 물어볼까? 두 분 친구이신가요?
네.
아 길드가
제가 만개를 못 써가지고
뭐? 만개를 못 써가지고?
친구 길드를 못 들어갔어요.
잠깐만, 이분 길드가 만개 유치원이거든요?
제 기상은 소나기 유치원이에요.
<laughs> 컨셉 확실하시네.
그 유치원 망했어요. 관리 안 해.
약해서 그런 건가요? 이상 슈렉이 <laughs>
출시 육 개월 잘 놀고 망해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어요.
안 나와 진 건가?
맞아요. 헤어 왜 안 나옴?
아 역시 이분들은 헤어가 더 중요한 거야. 그러면 둘 중에 하나, 헤어 vs 벨페.
헤어.
밸런스는 나중에 유각 읽으면 세지겠죠?
어차피 유통기한 지나면 모가지 댕강이야.
헤어는 영원하니까
그럼요.
나오면서 설이니까 설빔 압타 나오겠죠? 요, 요런 얘기를 던져주면 좋아하는 것 같아.
오, 그렇게만 됐으면 이번 설 풍족하겠는데.
어, 이번 설풍 하겠는데. <laughs> 아바타 창고 다 꽉 찼나요? <laughs> 내가 지금 요, 요 정도거든 지금.
폐창고도 꽉 찼어요.
펫창고도 꽉 찼대. 야, 미쳤다. 삼백오십 개나 했다고? 아바타가? 카드 개수 아니야? <laughs> 저, 저희는 잘 꾸몄나요? 평가해주세요. <laughs> 자, 그녀들의 평가는 보자. 어떻게 얘기할까? 선구리 벗어주세요. 아, 선구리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선구리 벗었어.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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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할아버지 니커마 깔맞춤이라 좋네요.
아이디부터 다 보는구나.
할아버지 십자 가운데로 옮겨주세요.
아, 보석까지. 보석, 보석.
보석 대칭 좀.
패션 십겁작은 가운데가 정석인데.
아, 이거 대칭이 돼야 돼, 대칭? <laughs> 멋있어졌어요.
고마워요.
<laughs> 아, 역시.
역시 요즈들이 뭘 알아.
아, 너무 웃겨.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초록좀비님, 이승원님, 케빈님, 토리님 감사합니다.